불곱창 시키셨죠?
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
잘 지냈어?
안녕하세요. 아주 잘 지냈죠?
오늘은 그냥 반말로 하는 걸로.
이거 수저 젓갈.
어, 아니야, 내가 할 수 있어.
아, 그래? 내가 안 챙겨드려도 될까?
그럼.
그래도 나는 좀 든든하다.
고기방패 같아? 험한 걸 내가 다 할 것 같아?
<laughs>
후식 갖고 올게요.
짜잔. 아! 어, 어, 어!
아니, 벌레 없는데? 왜?
아, 대, 건포도.
아,
건포도.
어.
앞에 보이는 디저트가 다 식용곤충이 들어간 디저트예요.
에?
안 내면 진 거.
가위가위보. 찌찌.
너 양. 가위바위보!
응? 맛있다. 나쁘지 않은데?
이거 어디 있어요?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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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예나야, 그걸 놔두고 하면 되잖아.
밀착 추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밀착 추리 왔습니다.
테레비에 다 나와. 이거 다 이비에스에 있어, 가면.
안녕하세요.
야.
근데 왜 위험한데 왜 비싸요?
얘 잡기가 쉬울까요? 안 쉬울까요?
아, 못 잡겠지? 잡아야지. 장수왕 씨, 장수말벌.
<laughs> 야, 저리.
<laughs>
그래. 같은 장수였어.
우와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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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, 따가, 따가, 따가.
우와! 우와! 우와!
따치, 따치.
아니, 아니, 좀 더 깊숙이 넣어야지.
어어.
이제 보이시나요?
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돼!
이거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...
저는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오케이.
오케이.
들이 야, 너무
우와! 우와! 느껴져! 느껴져요!
맨살에도 한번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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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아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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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는 것 같아요, 선생님. 선생님, 잠깐만, 얘가 너가 그래 만지고 있지. 네가 만지고 있었어. <laughs> 너가, 야, 너가 제일 나빠.
네, 벌칙을 뭘로 할지 두 분이서 한번 정해볼까요?
네.
아, 이게 굉장히 작고 바로 들어갈게요.
네? 운 세 보인다고? 작은 애인데 왜 힘? 야, 이거 뭐야?
하나, 둘, 셋.
어? 오! 야, 이게 뭐야?
<laughs> 하나, 둘, 셋.
어?
기분이 어떠세요?
<laughs> 어쩌겠어.
<laughs> 태어나서 처음 봐.
저리가 어쩌.
이렇게 큰 뱀 처음 봐. 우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
쟤는, 예나는 진짜 동물 탐정이네.
우와! 잘 가.
돈을 얼만큼 주길래 제가 저러는 거예요?
우와!
돈을 얼만큼 주길래 애가 뱀을 옮기고 있어.
어, 잠시만요. 잠시 여기 뭐가 들어가지고. <laughs> 안녕.